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의 눈 대신 되어드리는 바로 연누나 방송 보고 계시죠? 자, 여기는 수원에 있는 에스케이브이원 모터스입니다. 자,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현대가 아니라 현대의 프리미엄 럭셔리 브랜드인 제네시스DH 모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네시스DH G 삼삼공 모던 사륜구동의 차량, 어, 굉장히 어, 그레이 컬러가 멋스러운 차량이고요. 천오백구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십오만 사천을 탄 이천십사 년 시월에 등록된 십오 년 형식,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죠. 자, 주행거리 대비 굉장히 잘 관리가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엔카 진단, 그 미차 진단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은 딱 보더라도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다는 게 느껴지는 게 외관이 뭐 흠집 하나 보여지지 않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조용하기로 소문난 렉서스보다 더 조용한 차라고 인기가 많았던 디에이치 모델인데요. 자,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상태 깨끗하고 안에 있는, 어, 브레이크 디스크도 깨끗합니다. 어, 지금 이사오, 사오 지알 십구 인치. 뒤쪽도 굉장히 깨끗한 휠 상태, 디스크도 깨끗하고요. 자, 뒤쪽 보더라도 제네시스의 멋스러운, 음, 테일 램프와 지 삼삼공 H트랙 사륜구동의 차량입니다. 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공간성은 한 오백 리터 정도 되는 공간성에 여러분들 골프 치실 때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 수리키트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왔을 때요. 지금 시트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컵홀더 자리, 열선 시트, 그리고 이렇게 컴포트가 들어가 있네요. 차체 문도 좀 두꺼운 듯한 느낌이 드는 디에이치 차량입니다. 좀 약간 정숙성이 좋다고 많이들 하시는데, 어, 차 안에만 들어와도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스티어링 휠은 좀 큰 편에 속하는 차량이고요. 에이씨씨 가능하고 전화 받으실 수 있고요. 자, 여기 어, paddle shift 가능한 차량이죠. 자, 앞쪽에 십오만 사천백칠십, 아, 십오만 사천십칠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 자, 하이패스 이티씨 룸미러, 어, 블루링크 지원되는 룸미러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투 채널, 터치가 가능한 팔 인치 내비, 정품 내비 들어가 있죠. 어, 그리고 가운데 시계 들어가 있고 좌우 독립 오토 에어컨으로 세세하게 조절하실 수가 있고, 자, 좌우로 십이 볼트 단자, 충전 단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변속기 자동으로 들어가 있고 드라이브 모드 에코, 스포츠, 노멀 세 가지 모드로 들어가 있고 컵홀더 자리 나와 있죠.
자, 그리고 열선과 통풍 시트가 좌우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키, 제네시스 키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열선 스티어링 휠, 주차 보조 센서, 그리고 양문형 냉장고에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네요. 자, 무드등도 굉장히 멋스럽게 들어오고요. 지금 거울도 새 거라는 게 느껴집니다. 자, 앞쪽 가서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량은 제네시스의 디에이치 모델, 어, G 삼삼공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 에이더블유디 사륜구동의 차량이고요. 어, 이 차량 가격 시세 대비 좀 많이 저렴한 편에 나와 있습니다. 가장 저렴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 바로 믿차 어플을 통해서 만나보실게요.